안녕하세요. Shofar를 부는 자입니다. 중국의 역사를 보면은 많은 성군들도 있지만 대체로 폭군들이 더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중국에만 있는 건 아니죠. 그러나 제가 최근에 중국 역사에 대해서 조금 읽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폭군들의 모습을 보면은 이들이 맨 처음에는 선정을 베풀어요. 백성을 생각하고 백성을 위하는 정책을 펴는데 이후에 나라가 안정이 되고 어느 정도 평안이 찾아오면은 이들의 생각이 갑자기 바뀝니다. 자신의 즐거움을 추구하고 자신의 쾌락을 중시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국가의 정사는 뒷전에 두고 후궁들과 그리고 간신배들과 함께 놀아나는 그러한 자로 바뀌어 버리죠. 그러다 보니 국고는 탕진하게 되고 결국 그 모든 탕진된 국고에 대한 책임은 국민들에게 전가되면서 국민들의 기근에 시달리게 되죠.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폭군의 모습에서 볼 수 있는데, 폭군의 그러한 모습들, 즉 어떤 권력을 사유함으로 인해서 그로 인해 나타나는 결과를 보면은 국가가 패망의 길로 들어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은 내 몸 또한, 우리의 몸 또한 어느 하나의 땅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땅에 대한 소유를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데 나의 이 땅에 대한 소유, 다시 말하면 권력을 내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내가 사용하게 되면 내 몸은 망가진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 몸이 정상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낮에는 일을 하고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잠을 자는 그러한 삶의 패턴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형편이 어려운 때는 그런 것을 그래도 나름대로 잘 지켜나가요. 가정에도 충실하고 그리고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또 잠을 자는. 그런데 이제 생활이 좀 안정이 되죠. 그러면은 낮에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종업원이 일을 함으로써 나는 낮에 쉴 수가 있는 여력이 생길 때, 이때 사람들은 위험해집니다. 어떻게 위험해지냐면은 낮에는 안이하게 쉬면서 밤에 온갖 향락을 누리는 자로 바뀌어 버립니다. 생활이 그렇게 바뀌다 보면은 결국 내 몸에 남아있는 건강은 탕진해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서 내 몸은 질병에 시달리게 되죠. 그런데 폭군에게 그 물질을 많이 준다고 해서 그릇된 정치를 하던 자가 선정을 베푸는 자로 바뀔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이 질병에 시달렸을 때 우리 몸에다가 어떤 약을 먹고 보충제를 먹고 하게 되면 보약을 먹은 것으로 인해서 우리 몸이 회복될 수 있겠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회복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은 더욱 망가지게 됩니다. 잠시 잠깐은 회복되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그러나 폭군이 그 마음을 바꿈으로 인해서 그 정책 자체를 바꾸어서 농민들을 향하지 않는다면 그 나라는 회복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삶 자체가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지 않는다면, 건강한 자의 라이프 스타일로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 몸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회복되는 것 같지만 이내 다시 그릇된 라이프 스타일로 인해서 병든 상태, 다시 말해 더 악화된 상태로 빠지게 되죠. 그래서 정치의 모습이 우리 가정 또는 내 건강에도 조명될 수 있다는 이런 사실들을 함께 나눔으로써 건강을 회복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팁을 주고자 한다면 이렇습니다. 그러한 정치하시는 폭군이 했던 모습과 그 다음에 성군이라 불리는 이들이 백성들에게 했던 모습들을 유심히 보시면은 잃어버렸던 내 건강을 회복하는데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됨이 옳을지를 분간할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내 몸이 자유를 느낄 수 있도록 우리는 내 몸을 위해줘야 됩니다. 내가 내 몸의 주인이라고 해서 내 몸을 마음대로 혹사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먼저 생각해 줄 때 나는 잃어버렸던 건강을 찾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잠을 자는 그러한 정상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는 땀을 흘림으로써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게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일을 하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이득을 얻고자 하는 것은 만물의 이치에 있어서는 옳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땀을 흘림으로써 건강을 얻는 것, 다시 말하면 헬스장에도 나와 있는 표현이죠. No pain, no gain.
내가 수고하지 않고서는 얻는 게 없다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 일상의 건강한 삶은 내가 무엇인가 수고를 했을 때 그에 대한 합당한 대가를 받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적 기본 원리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하죠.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 내가 올바른 라이프 스타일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땀을 흘릴 때 마찬가지로 그에 상응하는 건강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지식이지만 함께 공유함으로써 우리가 질병에서 자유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